컴퓨팅의 미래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빨리 바로 우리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양자 컴퓨팅 분야에서 정말 엄청난 기술적 돌파구가 발표되었는데요. 자, 이게 대체 무슨 의미인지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네, 모든 이야기의 중심에는 바로 이 숫자가 있습니다. 에이큐 육십사. 양자 컴퓨팅 기업 IONQ가 자사 시스템의 성능을 증명하는 새로운 벤치마크에 도달했다고 발표한 건데요. 이게 그냥 단순한 점수가 아닙니다. 지금까지 검증된 양자 시스템 중에서 가장 높은 기록이기도 하고요. 더 놀라운 건 원래는 이천이십오 년에나 가능할 거라고 했던 목표를 무려 삼 개월이나 앞당겨서 이뤄냈다는 겁니다. 정말 대단한 성과죠. 자, 그래서 이 에이큐 육십사라는 숫자, 대체 이게 뭐길래 이렇게들 중요하다고 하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의미를 하나씩 해독해 보겠습니다. 핵심은 바로 알고리즘 큐비트, 줄여서 에이큐라는 개념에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큐비트가 몇 개냐 이런 개수만 세는 게 아니에요. 그 큐비트들이 실제로 문제를 풀기 위해서 얼마나 잘 또 얼마나 효율적으로 협력하는지 그 성능까지 함께 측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훨씬 더 현실적인 진짜 성능 지표라고 할 수 있죠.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요. 이 에이큐라는 점수는 그냥 일 점, 이 점 더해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점수가 딱 일 점만 올라가도 컴퓨터가 처리할 수 있는 문제의 크기가 말 그대로 두 배가 돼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거죠. 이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다음에 보실 비교가 얼마나 엄청난 건지 제대로 와닿으실 겁니다. 자, 이 도약이 얼마나 엄청난지 한번 보세요. 불과 일 년 전 에이큐 삼십오를 달성했을 때랑 비교하면요. 지금의 에이큐 육십사는 계산 능력이 무려 이억 육천팔백만 배나 더 강력해졌다는 뜻입니다. 정말 상상조차 하기 힘든 발전 속도입니다. 이 힘을 다른 숫자로 한번 표현해 볼까요? 이의 육십사 제곱, 바로 천팔백 경입니다. IONQ의 새로운 템포라는 컴퓨터가 단 한 번의 연산으로 고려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이만큼이라는 거예요. 그야말로 천문학적인 규모죠. 그럼 이 엄청난 성능, 과연 경쟁 환경에서는 어느 정도 수준일까요? 다른 시스템들과 직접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비교 수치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IONQ의 발표에 따르면요, 자사의 템포 시스템이 현재 공개된 아이비엠의 양자 시스템보다 무려 삼십육조 배나 더 큰 계산 공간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건 특정 산업 문제에서 거의 압도적인 우위를 점할 수 있다는 뜻이겠죠?
알겠습니다. 계산 공간이 크다는 건 이제 알겠어요. 그런데 이런 추상적인 힘이 실제 산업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성능 향상으로 이어지는 걸까요? 바로 이 차트가 그 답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널리 쓰이는 산업 알고리즘 세 가지를 돌려봤더니 경쟁 시스템보다 훨씬 더 좋은 답을 찾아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금융 최적화 문제에서는 삼십오 퍼센트 가까이, 암호학에서는 칠십사 퍼센트나 더 정확한 결과를 냈고요. 특히 에이아이 검색 알고리즘에서는 무려 백팔십 퍼센트가 넘는, 그러니까 거의 세 배에 가까운 성능 향상을 보인 겁니다. 이건 곧 금융이나 에이아이, 신약 개발, 뭐 재료과학이나 에너지 같은 핵심 산업에서 기존 컴퓨터로는 아예 풀 엄두도 못 냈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완전히 새로운 문이 열렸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대체 어떤 기술 덕분에 이 놀라운 에이큐 육십사가 가능했을까요? 그 비밀스러운 엔진 내부를 살짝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기술적인 도약 뒤에는 크게 세 가지 혁신이 있었습니다. 첫째, 컴퓨터의 두뇌 역할을 하는 큐비트 수를 그냥 두 배로 늘려버렸고요. 둘째, 그 모든 큐비트들이 서로 막힘없이 아주 자유롭게 소통하게 만들어서 계산 효율을 극대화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강력해진 시스템이 오류 없이 아주 정밀하게 작동하도록 제어하는 능력을 대폭 끌어올렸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건 단순히 하드웨어 부품 하나만 좋게 만든 게 아니라는 겁니다. 강력한 하드웨어랑 그걸 백 퍼센트 활용하는 똑똑한 소프트웨어, 그리고 실제 응용 프로그램까지 시스템 전체가 하나의 유기체처럼 완벽하게 맞물려 돌아가면서 최고의 성능을 끌어내는 거죠. 이걸 풀 스택 혁신이라고 부릅니다. 자, 에이큐 육십사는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제 시작이죠. IONQ의 야심찬 로드맵을 보면서 컴퓨팅의 미래가 어떻게 펼쳐질지 함께 전망해 보겠습니다. IONQ의 로드맵을 보면 정말 무서운 속도로 달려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목표를 예정보다 앞당겨서 달성해 왔거든요. 그리고 그들의 시선은 이미 이천삼십 년을 향하고 있습니다. 목표는요? 무려 이백만 개의 물리적 큐비트를 갖춘 시스템입니다. 사실 기술이 이렇게까지 빨리 발전하면서 이제는 점수 하나만으로는 이 컴퓨터들의 성능을 다 표현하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큐비트의 실제 개수는 몇 개인지, 또 얼마나 정확하게 작동하는지, 오류율은 얼마나 낮은지 같은 훨씬 더 다각적인 지표들을 가지고 이 괴물 같은 컴퓨터들의 성능을 평가하게 될 겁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렇게 어마어마한 컴퓨팅 능력이 우리 손에 쥐어진다면 인류가 오랫동안 풀지 못했던 그 수많은 난제들 중에서 우리는 과연 어떤 문제부터 가장 먼저 해결해야 할까요? 이 기술이 가진 무한한 가능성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는 질문입니다.